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 더위의 지옥을 피해 대물을 노리는 한 남자의 이야기.
아, 달라진다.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없으면 빼야 되겠다. 야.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뭐 방법이 없어요. <laughs> 그렇다.
여름의 절정, 8월이 시작됐다. 폭염이 계속해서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월척급 붕어조차 구경하기 힘든 시기. 장진영 프로는 경남의 작은 천에 자리를 잡았다.
안녕하십니까. 예, 대포붕어 진행자 장지현입니다. 지금 날씨가 엄청 뜨겁죠? 서울이 40도 아닙니다. 서울이 40도. 야, 그래도 여기는 강가입니다. 강가고 좀에 호보다는 조금 시원하다. 시원한 낚시 오늘 한번 즐겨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더울 때는 강가가 제일 좋습니다. 저수지 물 콸콸 빼죠. 어느 누구라도 고기 못 잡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강가나 수도권이 본격적인 시즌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건너편까지 폭이 50m도 되지 않고 깊은 곳이래 봤자 1.5m의 수심이 전부인 의령천. 하지만 이곳은 붕어의 자원이 풍부하다. 의령군청에서 낚시인들을 위해 대회를 열면서 환경을 관리하기 때문이다.
보시다시피 여기는 의령중앙을 관통하고 있는 의령천입니다. 여기 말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의령군청에서 조금 촬영 협조를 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편해 낚시 대회를 했던 곳이기 때문에 세면바닥이라, 예, 일보입니다. 일보고 음식 배달 다 됩니다. 화장실 진짜 멋집니다. 멋지고, 요새는 뭐 낚시꾼들이 좀 뭐 푸대접을 받는 시절인데 의령군만은 낚시꾼들을 오라고 하는, 예, 그런 군입니다. 역시 군수가 좋아갖고 뭔가 틀려도 틀립니다. 낚시인들의 편의시설이 확실하게 갖춰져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왕이면은 고기까지 잘 되면은, 예, 좋죠. 예, 여기는 아마 휴가철에 오시면은 다 즐길 수 있는, 예, 낚시를 할 수 있지 싶습니다. 자, 말이 좀 길어졌네요. 예. 자, 오늘도 화이팅 해야 되겠다. 왜 되노? 화이팅!
좀 과한 거 아이가 이거래. 이 더위에. 그래도 붕어 낚시 방송에 붕어 없으면은 안 된다. 자, 오늘은 허리 딱 두 마리 목표. 두 마리 되겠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쏟아부어서 촬영 시작합시다. 지금 해진다. 빨리 바로 촬영 시작해야 될 것 같아.
붕어 낚시인을 지지해주는 몇 안되는 지자체. 진입로부터 화장실, 낚시하는 곳까지 정비된 이곳은 피서처럼 하룻밤을 보내기엔 더할 나위 없었다.
포인트는 뭐 천이기 때문에 다 밋밋합니다. 근데 뭐가 좀 틀리냐면은 올해 낚시 대회를 하면서 개최를 하면서 이제 저 앞쪽 라인부터 이렇게 끝까지 조금 포크레인 작업을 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심이 긴데 치면은 1m권, 조금 당겨 치면은 1m 20권, 조금 20cm 깊어요. 원래는 더 깊었는데 5분 비로해서 좀 토사가 쌓였다고 보시면 될 듯 하네요.
오늘 사용하는 데는 총 14대. 물골을 따라 나란히 찌를 세울 예정이다.
찌는 전부 다 깊은 쪽으로 다 세워놨다고 보시면 돼요. 붕어도 덥기 때문에 조금 깊은 쪽으로 회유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 10cm, 20cm라도.
의령천은 일정한 수심의 자갈바닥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물골만은 그나마 깊은 수심의 큼직한 돌들이 형성되어 있다.
여기는 이제 주 어종이 꺽지, 쏘가리, 피라미, 배스, 붕어, 잉어는 조금 드물게 있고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듯해요. 자, 미끼는 피라미 성화 때문에 오늘은 구르센 낚시 안 합니다. 좀 편한 낚시 하죠. 오늘은 옥수수 낚시 합니다. 제일 편한 것 같아. 여기 고기 잡으면은 힘이 착착착 차고 나가는 힘이 기가 찹니다. 고기 좋고 시원하고 목이 적고, 일단은 오늘은 즐기는 낚시하면서 고기도 잡는, 딱 그렇습니다. 일단 기분이 좋아. 기분이 up이 되어 있어 가지고 오늘
수중 수초 하나 존재하지 않는 이곳. 물골과 그 턱자리가 승부처라고 생각하는 장프로 붕어를 만날 채비를 서두른다.
찌는 대물 찍었지. 몸통이 좀 길죠? 길고 중간에 여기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요 라인이 있는 이유가 이리 수로 낚시를 하면은 어느 정도 유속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보면 일자형에 살짝이 여기에 굴곡을 주는 이유가 있죠. 지금 채비가 저는 사실상 좀 분납 채비를 쓰죠. swivel 채비를 하죠. 요즘 뭐 swivel 채비를 하는데, 쉽게 그냥 분납 채비입니다. 분납 채비. 분납 채비를 선호를 하고요. 바늘은 조금 이제 남들보다 좀 작은 바늘을 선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붕어가 흡입하기 좋게, 바늘 이만한 거 흡입을 하면 사람도 숟가락 이래 밥 떠먹는다 보면은 숟가락 크면 좀 그렇죠. 좀 먹기 편하게, 흡입하기 편하게 이제 작은 바늘을 옥수수 이렇게 하나를 딱 넣으면은 딱 맞게 요런 바늘을 선호를 합니다. 제가 채비는 요렇게 이제, 요런 유동 분납 채비를 씁니다. 유동 분납 채비를. 그러니까 유동 분납 채비를 swivel 채비를 하지. 그러니까 이거를 선호한 이유가 유속이 많이 있다. 저수지 낚시할 때는 이렇게 이제 밑봉돌이 되게 이렇게 분납 채비를 하다가 요런 이제 수로권이나 강계에 오면은 유속이 많으면은 요렇게 위에 봉돌을 내려버립니다. 이렇게. 요렇게 이제 하나, 봉돌 하나로 하는 거죠. 요렇게 이제 채비 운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유속이 흐를 때는.
현장 대응력이 빠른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채비 하다가, 저수지 갔는데 수심이 좀 나온다. 뭐 수심이 한 2m 이상 나간다. 그러면은, 자, 요거 위에 봉돌을 더 올립니다. 예민한 이제 찌 올림, 이쁜 찌 올림하고, 예민한 이제 수심이 깊기 때문에 부력이 좀 빨리 깨지라고 제가 요 윗봉돌을 올린 겁니다. 대신에 이제 윗봉돌을 올리면은, 목줄도 비례하게 길이를 줍니다. 왜 그렇게 해요?
예민하게 썼으니까 목줄도 길게 줘서 예민하게.
그쵸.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사실상 이게 목줄이 짧으면은 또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왜냐 그러면은 장점은 이제 붕어가 목줄이 길면은 흡입하기 편하겠죠. 이물감 없이. 대신에 이제 사각지대가 생깁니다. 목줄이 짧으면은 흡입을 당기면서 건드리면서 부럽이 깨지겠죠.
빠른 반응이요.
그렇죠. 찌가 멋지게 올라오는데, 목줄이 길면은 조금 그게 사각지대가 생겨갖고 붕어는 입이 들고 있는데 요거는 찌는 반응이 없다. 그게 우리 보면 사각지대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빨고 가는 입질이 생기는 게 이제, 그거 때문에 이제 빨고 가는 입질이 생긴다 보시면 돼요. 옥수수가 지금 여기가 피리 성화가 좀 심합니다. 우리 평상시 달 때는 사람마다 틀린데 뭐 요렇게 다시는 분도 있고, 요렇게 다시는 분이 있죠. 그죠? 근데 딱 보면은 요렇게 달면은, 자, 여기 앞에 가 있죠. 여기 보이면은 여기 속을 피리가 쫓아 먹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답니다. 반대로. 반대로. 바늘 앞부분이 이제 안 나오게. 자, 그러면 야들이 앞쪽에 쫄 일이 거의 없겠죠. 피리가 걸려오고 이런 게 좀 덜 하겠죠. 자, 오늘은, 예, 뭐 그래도 이 좋은 시원하고 이 좋은 곳에 왔는데 또 혼자 올 수는 없고, 또 가까운 내 지인, 뭐 제 지인인데, 예, 제일 좋아하는 형님하고, 예, 같이 왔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듯합니다. 예, 아마 저 형님도 오늘 뭐 손맛 좀 보셔야 될 텐데, 예, 일단 재밌고 왔는데 좀 걱정이 됩니다. <laughs> 사실상.
안녕하세요. 낚시는 뭐 거의 초보자인데 프로님 덕분에 동출하게 돼서 뭐 굉장히 또 영광으로 또 생각을 합니다. 또 여기 오니까 또 나름 또 낚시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많은 우리 국민들께서 배려를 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주위에 많은 주민들과 왜냐하면 마찰이 일어나지 않도록 좀 신경을 써주시면 항상 저는 고맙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제가 한 마리만 잡았으면 참 소원이었겠는데 제가 다니면 맨날 깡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자는 걸 좀 자제하고 최선을 다해서 한 마리를 잡아서 우리 멋진 우리 팬들분께, 우리 대포붕어 우리 팬들분들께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한번 하겠습니다. 뭐 지형이 그다지 뭐 제가 보니까 다리 교각이 중앙에 있어서 이 물이 이제 그 흐름이 센터로 두 군데 나눠져서 보면은 이 가운데가 약간이 좀 더 깊은 것 같아요. 한 20cm 정도 깊은 것 같아 가지고 보통 제가 이런 데 올 때는 한 뭐 60 되는 걸 제가 던지는데 오늘은 지형을 한번 훑어보니까 38대부터 50대까지 해서 10대를 지금 편성을 했습니다. 미끼는 현재는 뭐 옥수수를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조금 이제 해가 살살 좀 어두워지면은, 날씨가 어두워지면은 옥수수하고 뭐 글루텐하고 같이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훌륭한 포인트, 긴 밤을 같이 지낼 동료까지 붕어를 맞이할 완벽한 준비를 마쳤다. 어둠이 찾아오고 케미의 불빛이 선명해지기 시작하자 여지없이 시작되는 잡어들의 건드림.
그렇다가 이거 딱 피라미 맞지? 자, 빠지죠. 예. 자, 피라미 입질하고 틀리네. <laughs> 틀리죠, 당연하게. 예. 넣자마자 바로 입질하는 건 피라미입니다. 피라미. 피라미 바로 건드리네. 프로. 붕어야, 붕어야, 물어라.
녀석들의 성화가 끝이 없다.
아이고, 야야. 야, 이거 진짜 찌 안 올리네. 야, 이거 한 템포 좀 더 놔둘걸. 야, 이거 진짜 찌 안 올린데. 요즘 낚시 시간이 좀 짧아졌죠. 예, 5시 되면은 거의 훤하기 때문에 헛챔질 두 번 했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피리 입질은 거의 없습니다. 없고, 수위가 지금 한 2cm 정도, 예, 뿐 상태입니다. 뿐 상태고, 예, 물은 시원해야 되는데 좀 미지근하다. 예, 지금 이제 배수 중이니까 논을 거쳐서 이제 물이 흘러나오는 물이 좀 미지근한 물이 섞이니까 수온이 조금 올라가는 것 같네요. 자, 12시 넘어가서 한 2시쯤 내가 또 한 템포 타이밍이 있습니다. 제가 이 낚시를 해본 결과로는 아침장은 또 거의 없고, 기다려 봅시다. 뭐 방법이 없어요. <laughs>
시간은 점점 더 흘러만 가고 온전한 기다림의 미학은 언제쯤 결실을 맺게 될 것인가.
그렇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사이즈가, 예, 조금 미달되는 것 같아도 힘은 엄청나게 씁니다. 아우, 오. 자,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어이구, 착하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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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자, 자, 자. 고마웠나, 고마. 야, 야가 힘이 이랬어, 너. 어이구야, 막. 난리다, 난리. 자, 힘 빠졌을게. 이리 온나, 착하지. 자, 떴습니다. 아, 자. 야, 이거 오늘 뭐 큰일 났네. 야가 지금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아우, 역시 강붕어 같네. 자, 좋네. 야, 고기 좋네요. 요거는 좀 늘씬하네요. 야한테 성질이 급한지 찌를 안 올리네. <laughs> 요거 몰고 살살살살 끌고 가는 걸 내가 쳤는데, 요거는 아마, 예, 오늘 큰 물 졌을 때, 예, 타고 올라왔는 고기 같네요. 늘씬하죠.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붕어가 들어오니까 피리 입질이 좀 절어지는 것 같아요. 예, 요거 미끼는 뭐 아시죠? 오늘 옥수 낚시 한다 했죠. 예. 일단은 힘이 막 이 사이즈가 힘이 최고면 최고. 아, 이거 재봐야 되지, 사람아. 그거 뭐. 자, 33, 33, 뭐 34, 뭐 그래도 뭐 모르겠나 겠나? 그 두 마리가 두 마리 비주지 뭐. 두 마리 채울 때까지. <laughs> 좋네. 아. 자, 초저녁이고 제가 포인트 선질 때 말씀드렸다시피 수심 조금 더 깊은데 긴 데를 치면은 수심이 1m 20이 나온다, 1m 나온다 그러면은 앞쪽으로 살짝 당기면은 한 1m 20, 20cm 차이가, 예, 붕어가 회유하는데, 예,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laughs> 딱 거기 적중을 하네요. 예. 더 긴데 짱대를 안 피고 조금 더 짧은 데를 피는 게 아마 한 마리 더 잡으면은, 예, 확실하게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 싶. 아이고야. 자, 일단은 붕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집중을 당해갖고 조명 켜는 걸 내가 조명을 껐다. <laughs> 예, 예, 이게 항상 내가 조명을 켜고 챔질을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몸에 익었다는 소리죠. <laughs> 자, 집중할게요. 일단 집중해갖고 일단은 좀 더 큰 놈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기다려 봅시다.
물속 상황을 정확히 예측해낸 장프로. 붕어가 들어온 최적의 타이밍. 조금 더 집중을 해야 한다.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어디까지 가노? 야, 이거는, 야, 예상 밖의 사이즈인데. <laughs> 자, 요거는 잡니다. <laughs> 예상 밖의 사이즈라 갖고, 요거는 바로 방생합시다. 그렇다. 뭐야, 붕어야, 뭐야. 하, 애기 온다. 큰일 났다. 우이씨, 애기다, 애기. 애기다, 애기. 야, 바로 받아 먹었네.
작은 녀석들의 성화에 점점 지쳐만 가는 장프로. 마지막 일말의 기회를 노려본다.
그렇다. 이 뭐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리 왔나? 오, 좋아, 좋아. 힘은 쓰는데. 자, 담았습니다. 야, 요거는 올척밖에 안 되겠네. 아, 자, 속 좋습니다. 야, 이 상처가 좀 많네. 예. 자, 바람이 조금, 예, 좀 자라졌어요. 예. 바람이 너무 막 계속 불어가지고 수위는 또 한 2cm 정도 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고기가 뜨끈뜨끈합니다. 지금 만지니까. 허리는 안 되지만 또, 자, 턱걸이 월척 보자. 딱 31이네. <laughs> 자, 좀 더 요거 허리 위로, 시간 몇 시간 안 남았지만 또 더 한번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참 <laughs> 어렵네. <laughs> 지금 이 시즌에는 이거라도 좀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아, 자, 일단 내일 보내줍시다.
뜨거운 여름의 해는 다시 동쪽에서 떠오르고 있다. 마지막 녀석을 본 이후 집중력을 놓지 않았지만 더 이상 붕어는 만나볼 수 없었다. 조금은 아쉬운 마릿수였지만 장프로의 말처럼 이 계절, 이 날씨에 맞는 조과에 만족할 수 있어야 한다. 정확한 예측을 통해 고마운 손맛을 보았음에 감사하며 조금은 서툰 만족을 배워보려 한다.
이제 마무리 합시다. 야, 이게 입도 있는데 고기를 못 잡았네. <laughs> 꽝 안 쳐서 천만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솔직하게 이 계절에, 예, 그 월척급 받는 거라도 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아침에 비주려고 담가왔는데 월척급 두 마리, 어이구야, 두 마리, 두 마리. 예, 요거 바로 놔줄게요. 예, 요거 바로 놔주십시다. 사자 대라. 고맙다. 그러고 뭐 또 하나 더 있대. 안에 21마리 더 있대. 내가 요거 촬영 전날, 예, 와 잡은 겁니다. 요거, 37. 이게 이런 게 원래 나온다고 생각을 묻고 있었는데 마음대로 안 되네. 예, 고기 갈 수 없대. 야, 고맙다. 니 덕분에 분량 차지 싶다. <laughs> 자, 사자 되세요.
자, 뭐 휴가 낚시 많이들 가실 겁니다. 예, 출조하실 때 항상 더위 조심하시고, 예, 안전하게, 예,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또 의령군청 촬영에 좀 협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의령군청, 예, 관계자분들에게, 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혹시 여기 오시면요, 쓰레기는 항상 대가져가시고 낚시는 낚시하기에 딱 좋은 조건을 딱 갖춰줬는데 지켜야 되겠죠. 이런 데가 잘 없어요. 웃통 까작 끼고 이렇게 다니시면 안 됩니다. 여기 와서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아시겠죠? 네, 마무리 합시다. 퇴근해야 되겠나. 그게 제 했던네. 아우, 그게 걱정이다. 자, 갑시다.
어디? 천천히 천천히 좀 힘 좀 가지고 놀고 있어요. 마이크도 없잖아요.
마이크도 없잖아. 켜라.
와,
야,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laughs> 내 말이 맞지? 예. 다 엮었다, 야. 어우.
와, 될 것 같은데?
야, 잘하면 허리 될 것 같은데. 아, 허리는 안 되겠다. 야, 이거 다 엮어갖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아, 이거 다 엮어가, 이거야. 채비 다시 해야 됩니다, 이거야. 야, 잘하면 허리 되겠는데. 에이.
뭐지? 내려가는 거 봤어요? 자동이었어요?
아니, 배가 훅 휘어 있더라고. 아이씨, 야, 채비 다시 해야 된다, 이거, 야. 어우, 이 허리 충분히 된다.
아니, 하, 조금만 더 하지 그랬어요.
어우, 어우, 야. 충분히 된다, 야, 야, 약속 지켰다, 약속. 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와. 야, 우리 촬영을 좀 더 할 걸 그랬다. 야. <laughs> 야. 아, 기분 좋은데, 요거 충분히 허리 됩니다.
재보시죠.
예. 허리 되지? 허리 되지? 약속 지킨다. 야, 엔딩 딱 치니까 딱 나오네요. 아, 고맙다. 야, 이놈은 그래도 최고도 더 높네요. 와, 기분 좋게 놔줍시다. 야, 이거라도 감사해야 됩니다. 자, 가자. 니는 기분 좋게, 멋지게 가라. 자, 사자 되세요. 에이씨, 뭐, 이카노, 방송이.